네, 코로나와 세계 경제 위기를 예언한 인도 소년은 이제 블록체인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자, 리플의 목표가 과연 얼마까지 가능할까요? 최근에 이 리플은 SEC 문서 제출을 앞두고 있죠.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뉴스가 나왔습니다. 바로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의 협력 뉴스입니다. 자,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 미국의 대표적인 금융기관입니다. 1904년에 설립이 됐고요. 세계에서 가장 큰 은행 중에 하나입니다. 뭐 개인금융뿐만 아니라 기업금융, 투자은행, 자산관리 모두 다 이렇게 금융 관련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. 미국 전역에 4,000개 이상의 지점을 운영하고 있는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은행입니다. 약 6,600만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죠. 특히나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요, 디지털 뱅킹 서비스가 매우 발달이 돼 있습니다. 그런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이 리플의 협력, 네, 굉장히 좀 기대가 될 수밖에 없고요. 또 이 부분에서 아주 엄청난 혁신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전통적인 금융에서 이제 디지털 금융으로서의 지형을 바꿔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. 최근에 이 뉴스들, 네, 이 리플 XRP에 관심이 많으신 우리 홀더분들은 요 내용들 다 보셨을 겁니다. 뱅크 오브 아메리카 100% 내부 거래에 XRP를 사용한다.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XRP는 글로벌 은행 시스템의 중요한 구성 요소 중 하나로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. 물론 공식적으로 아직 밝혀진 건 아닙니다. 몇 년 전부터 이 전통 금융 쪽에서도요, 이 블록체인의 이 잠재력을 믿고 계속해서 기술에 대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. 역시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미래의 금융 환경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의 혁신적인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, 우리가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. 특히나 이 리플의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를 강화하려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는 거죠. 리플이요, 뭐 단순히 거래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낮고 이런 걸 뛰어넘어서 금융거래 전체 패러다임을 변화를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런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겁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 블록체인 특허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요, 83개에 달하는 특허를 출원했다고 알려져 있죠. 그만큼 전통 금융에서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려는 의지가 굉장히 확고합니다. 그리고 이 특허들은 모두 리플의 기술을 기반으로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이 국경 간 거래 시스템에서 이 리플이 계속해서 활용이 되고 있죠. 그렇다면 전통 금융 생태계에 굉장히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 내부 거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이 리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가, 우리가 이런 추측을 충분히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이번 이 내용은요, 이 사운드 플래닝의 CEO 데이비드 스트리지프스키, 네, 이 사람에 의해서 알려졌죠. 약 2년 동안 내부거래 100%로 리플을 사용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리플은 미국에서 스위프트 시스템의 대안으로 검토가 되고 있다. 이런 내용의 발언을 한 겁니다. 네, 지금 현재 미국은요, 이걸로 굉장히 지금 시끌벅적합니다. 특히나 이 사람의 인터뷰를 보면요, 이 리플 XRP가 미래의 핵심 금융수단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다. 이런 내용을 계속 언급을 하고 있고요. 금융거래의 패러다임 자체를 변화시킬 것이다. 이렇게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단순히 기술을 도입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다. 네, 디지털 자산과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금융 서비스의 혁신이 이루어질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. 네, 말 그대로 곧 혁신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특히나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요, 리플넷의 거버넌스 위원회 일원으로도 참여하고 있습니다. 이 위원회에는요, 국제적인 국경 간 결제 시스템의 표준을 유지하는 그런 역할을 맡고 있는 주요 금융기관들이 네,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행보를 본다면, 네, 금융 서비스의 혁신을 지금 현재 추구하고 있고, 네, 그게 지금 착착 진행 중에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다만 이제 아직은 지금 초창기 단계라고 우리가 봐야겠죠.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 리플의 가격도 초창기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만큼 이 리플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협력은 블록체인 기술의 발전, 네, 금융 서비스의 혁신, 네, 한 걸음씩 내딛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그 혁신의 중심에 바로 이 리플이 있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리플의 가격, 여타 다른 암호화폐들보다 시세를 잘 유지하고 있는 거죠. 자, 우리가 중장기적으로는요, 리플의 흐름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되고요. 단기적으로는 또 우리가 새로운 메타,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살펴봐야 되는데요. 자, 우리가 잠깐 좀 24년을 정리를 해보자면요. 24년 어떤 메타들이 가장 강한 상승을 보였느냐? 역시나 단연코 AI 쪽이 가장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. AI 쪽 코인들 쭉 평균을 내보면요. 네, 2900%가량 상승을 보였고요. 밈코인도 역시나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. 네, 2100%가량의 상승을 보였고요. 자, 그 다음 우리가 좀 중요시 봐야 될 게 바로 이 RWA입니다. 자, 이게 지금 2004년 동안 차트 흐름인데요. 요게 이제 여기서 강한 상승을 보이는 요 연두색, 초록색이 바로 이 AI고요. 그리고 요게 지금 밈코인입니다. 네. 자, 근데 요때, 요 초창기 때 상승을 할 때 흐름들을 보면요. 이렇게 먼저 강한 급등을 먼저 한 번씩 만들어내고, 그리고 조정을 보인 다음에 이렇게 강한 상승들을 만들어냈어요. 자, 그런데 지금 현재 그 뒤를 따라가고 있는 이 RWA, 네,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. 그죠? 지금 현재 AI와 밈코인과 비교해 본다면 아직 상승 초입 구간이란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나오는 이 RWA 관련 코인들이 네, 정말 급등, 폭등을 보이고 있습니다. 바이낸스에 상장한 유주얼 같은 경우에 상장 이후에 100배 이상의 급등을 보였죠.
자, 그리고 25년 RWA 코인들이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가 좀 보자면요. 자, 미국 시장 올해 RWA가 73조까지 크게 됩니다. 주식도 채권도 전부 다 토큰화를 할 것이다. 그리고 거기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굉장히 좀 앞장을 서게 되겠죠. 그리고 그 와중에 리플과의 협력도 기대가 되는 겁니다. 한국은 아직은요, 조금 좀 이 자산 토큰화에 부정적인데요. 결국 한국도 이 전 세계적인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. 그죠? 자, RWA 혹시라도 제가 모르시는 분들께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. 이 RWA는요, Real World Asset의 약자입니다. 실물 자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실물, 디지털, 데이터, 다양한 가치를 토큰화한다. 네, 간단하게 이렇게만 보시면 되고요. 뭐 예를 들면 부동산이나 뭐 미술품, 수집품, 주식, 상품, 개인들의 데이터, 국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디지털 자산화가 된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서울 강남에 뭐 수천억짜리 건물이 있다고 예를 들면요. 이거를 100개 코인으로 토큰화해서 가상화폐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내는 거죠. 이 코인이 바로 RWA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도 아직은 좀 뒤처져 있지만, 자, 곧 있으면 이 부산 디지털 자산거래소가 정식 출시가 됩니다. 지금 현재 베타 버전만 출시가 돼 있죠. 전문 거래소가 본격화되고요. 여기서 각종 원자재 그리고 이제 각종 코인들을 네, 또 거래할 수 있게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관련된 코인을 계속 지켜보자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25년 뭐 상반기죠. 1월달, 2월달 이쪽에서 아주 큰 기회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특히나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코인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요. 지금 RWA 생태계를 이미 구축해 놓은 코인입니다. 200만 명 이상의 멤버를 보유하고 있고요. 800만 명 이상의 앱 사용자로 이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 커뮤니티를 보유하고 있는 거죠. 그리고 특히나 블랙록뿐만 아니라 구글 같은 그런 회사들의 임원이 지금 현재 자문위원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코인의 올해 로드맵입니다. 자, 1등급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할 것이다. 지금 이런 계획을 발표했는데요. 역시나 뭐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같은 거래소가 물망에 올라와 있고요. 그리고 또 국내 거래소도 우리가 놓치면 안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런 흐름들이 지금 현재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. 왜냐면요, 이 윈터뮤트 트레이딩, 네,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세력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마켓 메이킹이죠. 네, 시장 조성을 하는 그런 회사인데 지금 이 회사가 계속해서 이 코인에 관심을 갖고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흐름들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고요. 자, 요 코인 지금 현재 상장하고 잠깐 좀 조정 중이에요. 근데 시가총액이 지금 600억 밖에 안 됩니다. 달러로 한 4,100만 달러 정도. 자, 정말 10배, 100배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코인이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코인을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특히나 요즘 업비트 어떻습니까? 알트코인들 폭등 현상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일단은 이 유이 코인들, 네, 유이 코인들이 지금 현재 폭등을 하고 있죠. 유이빔을 찾아라 지금 이러고 있는데요. 결국에는 이 메타라는 건요, 이 테마라는 거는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은 유의코인이지만 우리가 항상 봤던 것처럼 이 상장코인이 엄청난 펌핑을 하게 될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유의빔 후보를 찾는 게 아니라 상장빔 후보를 찾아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을 제가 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자, 요 코인 아마도 곧 바이낸스, 빗썸, 업비트 네, 상장을 진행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선취매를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좀 우리가 준비를 해놨다가 상장날 그날 또 우리가 공략을 해볼 수도 있겠죠. 자, 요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요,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특별히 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. 대신 이제 너무 또 많은 분들께는 공유해드릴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또 급등을 해버리면 제가 또 공유를 못해드리죠. 네, 요 영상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공유를 해드리니까요. 지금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을 거예요. 네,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고요. 클릭하시면 저한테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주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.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요, 저한테 카톡 메시지를 보내주실 수가 있는데요. 저한테 카톡, 네, 요 황금코인 나는 궁금하다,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, 저한테 황금코인이라고 카카오톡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요 코인 안내를 쭉 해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아직 구독자분이 아니시면 구독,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. 자, 올해 상반기 정말 좀 기분 좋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이니까요. 요 코인은 절대 좀 놓치지 마시고 소액으로라도 꼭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